기록 시간이 결국에는 그거거든요. 저기 십 분 내에 왔냐 안 왔냐 그런 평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과에 계신 선생님, 이 외상팀에 소속된 전문의들은 모두 기록을 남기게 돼야 되는데 일단 딱 봤을 때 중요한 것들을 남깁니다. Emergency 오피를 해야 되는 환자입니까? 아이씨유를 해야 될 만큼 중한 환자입니까? 아니면 천천히 봐도 되는 그 일반 병실로 올려도 되는 환자입니까? 에 대해서 하고요. 그리고 본인의 의견을 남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봤을 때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아이씨유 admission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하면서 진료 의견으로 단독 티에이고 epigastric pain 있고 left thigh, thigh 그러니까 left, 왼쪽 대퇴에 pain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어, 그리고 또 eFAST 이패스트라는 그 초음파 검사상에서 그 spleno를 annulate size fluid collection이 돼 있으면은 이것은 저기 그 비장 출혈이 있다고, 어, 그러니까 복강내 출혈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ICU admission 하면서 봅시다라고 결정을 내린 거고요. 다른 분도 어, 뭐 아이씨유 admission으로 보시고 랩, 아마 이분은 뭐 지에스도 아니었고 오에스도 아니고 씨에스도 아니셨나 보네요. 예, 이렇게 넘어가게 되고요. 어, 이분은 어, 아마 CT brain 확인하라고 보니까 아마 이분 이 전문의 선생님은 엔에스였나 봅니다. 어, 본인과 그러니까 신경외과 입장으로서는 천천히 봐도 되는 거고, 뭐 아까 아이씨유를 선택을 하신 분은 뭐 아마도 뭐 응급의학과였던지 emergency 오피를 결, 보자고 하시는 분은 뭐 GS 일반외과 하니까 빨리 배워 배려야 한다 뭐 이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려서 그 가장 환자에게 부합하는 것을 그 여러 그 다학제로 여러 여러 과들이 함께 논의해서 결정을 하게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패스트라고 해서 응급 초음파 검사를 하는데 이 응급 초음파 검사는 초음파 검사한다고 해서 그 젤리 발라서 이렇게 천천히 느긋하게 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lung, heart, abdomen에 출혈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 이 분, 이 분 내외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lung을 하는 거는요, 여기 pneumothorax나 hemothorax를 결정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요. 하트에는 당연히 어 저기 심낭에 피가 찼는지 안 찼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딱 그 pericardial만 봅니다.
Tamponade인지 아닌지, 바로 피 빼야 되는 건지 아닌지만 확인하고요. 아까 전에 abdomen에 이렇게 Morison pouch라는 것과 splenic recess, perivesical, cul-de-sac, 어, paragutter라는 곳인데 이 부분에서 positive, yes를 체크가 되면요. 이게 positive 결과가 양성입니다. 양성. 양성이면은 복강 내 출혈이 있다고 봅니다. 이 중 하나라도 있으면. 왜냐면은 복강에는 장기랑 장기 사이에 어, 공간들이 있어요. 그 복강. 그런데 이 복강 내에 장기가 손상이 되면은 그 출혈이 어, 피가 고이는 위치들이 여기 있는 곳들이거든요. 뭐 간과 간과 오른쪽 콩팥 사이를 Morison pouch라고요. 왼쪽 비장과 왼쪽 콩팥 사이를 어, splenal, spleno, spleen이 비장이죠. Renal이 저기 kidney니까요. 두 개 사이에 있는 공간. 그리고 저기 그, 어, 저기 그 bladder, 예, 방광 있는 쪽 해서 이렇게 다섯 군데를 확인해 가지고 한 군데라도 이상이 있으면은 어, 복강 내 출혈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헤로 peritoneum 아니 hemoperitoneum으로 진단하고 어, 코멘트는 FAST positive. 그러므로 계획은 계획은 emergency OP 필요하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하트는 딱 그 초음파 여기 여기다 갖다 대고 lung은 딱 여기 여기 양쪽이니까. 그리고 Morison pouch 아까 전에 오른쪽 간하고 콩팥이라고 했죠. 간, 오른쪽 콩팥 이 사이에 피가 복강 내 출혈이 생기면 여기에 피가 고입니다. 이런 이런 곳에. 그래가지고 이런 데가 positive이면은 hemoperitoneum이라고 할 수 있겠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초음파를 슉슉슉 정말로 일, 이 분도 이 분도 안 되는 시간에 갖다 대가지고 검사를 응급 초음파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정식 명칭은 Extended Focus Extended Focused Assessment with Sonography in Trauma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나중에 정말로 기회가 되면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를 하려고 하면 이것만 한 두세 시간을 해야 돼서요. 그래서 이런 아까 전에 장기와 장기 사이에 있는 이런 공간, 공간, 이런 곳에 피가 차는 겁니다. 음. 그래서 환자 엑스레이 검사상 다음과 같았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뼈 골절도 있었고요. 경추 골절도 있었고요. 음? 틀어지는 게 아니에요.
네, 여기 보시면은 lung도 이렇게 막 주위로 이만큼의 출혈이 있고요. 이렇게 폐 좌상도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쉽게 말하면 lung contusion, 폐가 멍이 들었고요. 이곳에 갈비뼈 골절도 있었고요. 이게 영상이 튼 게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영상을 원래 이게 씨티 사진.
이렇게 굴러가는 건데 어, 안 보이네요. 여기 보시면은 실제로는 지금 뭐 제가 방사 어, 씨티 영상을 할, 다 설명드릴 수는 없으니까 지금 실제로 간 색깔이 이래야 되거든, 씨티에서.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어두워졌죠. 이 어두워진 색깔의 음영이 변하는 데가 데가 이게 어, 쉽게 말하면 간이 깨져서 상처받은 부분이 저렇게 돼 있는 거고요. 이런데 그 복강내 사이사이에 이렇게 출혈이 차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입원을 했고요. 환자는 입원을 했고 씨티상에 spleen rupture도 있었고 liver laceration도 있었고 hip dislocation도 있었고 여러 가지의 진단, 어, 뭐, 그 physical 검사상에 여러 가지가 나왔고요. 입원하고 나면은 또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응급처치를 다 하고 났으니까 이제 좀 더 뭐라고 해야 정밀한 이렇게 검, 어, 문진 등을 하게 돼 있는데요. 과거력 보면 여기 hypertension, 어, tubercle, 그러니까 결핵, 당뇨, 간염이 있었는지, smoking 하세요? 술 드시나요? 일반적으로 저기 약화가 있었는지, 열은 있었는지, chill이 있었는지, headache, dizziness, insomnia나 cough나 sputum, 음, 그리고 저기 chest pain이나 palpitation이나 hemoptysis, hemoptysis 같은 게 있었는지 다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어, 나중에 의학, 의학용어 찾아보시길 바래요. 음. 음. 보면은 어, 일반적으로 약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easy fatigue, 음, fever, chill, headache, dizziness, 불면증, 호흡, 뭐 기침, 가래, 어? 저기 호흡곤란, 그 호흡 노력, 그리고 어, 흉통, palpitation, hematemesis, hematopsis, hematemesis, anorexia, 연하곤란이나 nausea, 오심, 저기 구토, 변비, 설사, 복통, 복부 불편감, 저기, 저기 흑색변이나 저기 혈변이 있었는지 등에 대해서 다 확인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weight gain에서부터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general appearance, 그리고 스킨, 어, HEENT, neck, chest, lung, heart부터 해가지고 abdomen까지 다 이렇게 통증 평가, 모두 위험도 평가, 그리고 영양 평가, 약물 유해 평가, 그리고 추정 진단 등에 대해서 모두 입원 기록을 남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목표는 경쾌한 치료를 하고요. 퇴원 계획을 수술하고 치료 후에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간호과정 같은 경우는 간호기록은 시간, 시간 단위마다 간호기록이 생성되기도 합니다. 간호 선생님들도 엄청 고생 많으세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이거는 수술 전 기록지인데요. 수술 전 기록지, 수술 앞으로 할 수술은 splenectomy, 그리고 bleeder ligation. 여기서 보시면은 bleeder ligation이 무슨 뜻이냐면은 이거는 spleen을 뭐 필요하다면은 저기 제거를 하겠다는 거고요. Bleeder ligation은 ligation이 탐색이고요. Bleeder는 bleed, 뭐 출혈을 일으키는 이알 해가지고 출혈을 일으키는 그 출혈점에 대한 탐색을 하겠다는 거고요. Intra-abdominal tape packing, 그러니까 복강 내에서 이렇게 테이프로 해가지고 packing을 하겠다. 이렇게 싸, 어, 쉽게 말하면 거즈로 이렇게 싸겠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temporary, 일시적으로 abdominal wound를 closure 해두겠다. 어, 필요하면 더 열어야 될 수도 있거나 또 수술을 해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임시 그 배만 잠깐 닫아놓고 닫, 바로 닫기만 하고 어, 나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고 계획, 수술 후 계획, 치료 계획, 수술 후 환자 상태 등에 되어 있고, 수술 전 전체 간호 상태 확인은 또 이제 감염 여부나 수술일, 알레르기 여부, 전투약, vital sign, 혈액 준비인데 혈액 준비, 알비씨는 뭘 준비해야 되고 에프피피, 에프에프피 그리고 packed RBC 수혈용 이거 한 두 개씩은 다 준비해야 되고, 혈액형은 O, O형이시네요. O형으로 준비하고, 아, O positive로 준비하고, 예방적 항생제는 없고요.
어, 당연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수혈, 긴급 수술이거나 긴급 수혈을 할 때는 O, O negative로 하든지 확인됐으면은 lab 나갔으면은 O positive나 아니면 맞춰서 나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마, 나갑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이외에 뭐 금식은 언제부터 했는지, 치아에 뭐가 있는지, 뭐 흔들리는 치아는 없는지, 뭐 이렇게 팔찌 이름표, 동의서, 뭐 보청기나 틀니, 장신구 이런 것도 다 확인을 합니다. 수술 전에. 그래서 수술 간호 기록은 수술 전 진단명, 수술명, 그리고 수술 시간, 그리고 마취는 전신 마취로 했고 마취약은 무엇을 썼는지에 대해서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방대한 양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집도의부터 보조의 모든 기록들을 다 이렇게 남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까지는 조금 너무 많아지니까 넘어가고요. 어, 그래서 수술 노트네요. 수술을 하신 분이 썼어요. 수술 전 진단면은 hepatic artery rupture, 그러니까 간 쪽에 동맥이 파열된 것 같아요 해가지고 들어가는데 embolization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어, right femoral puncture, right femoral puncture를 해서 hepatic artery에 micro selection을 하였고 angiography 시행해서 ruptured vessel에 magnify를 했습니다. 음, 오른쪽 대퇴를 뚫어서요. hepatic, 그러니까 간 동맥으로 들어가서 직접 angiography로 해서 그 세부 출혈점을 찾아서 그거를 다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rupture된 어, vessel을 어, 봉합했습니다. 이후에 그, 그 Gelfoam 이런 제품을 이용해서 embolization을 했고요. 두 가닥 embolization을 한 다음에 angiography를 해서 잘 되었는지 bleeding focus는 없는지를 확인하여 수술을 종료하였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해 어, 아까 얘기했듯이 일반적으로 바로 splenectomy를 하고 다른 bleeder ligation을 하고요. 그거를 탐색적으로 하면서 다 그 걷어 피를 다 걷어내고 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femoral 그 대퇴동맥을 통해서 들어가서 간 열상에 대한 그 동맥 치료까지 한 환자입니다. 그래서 이거 embolization 같은 거는 이런 이런 제품 같은 걸로 해가지고 거기 혈관에 그 출혈점이 있는 혈관에다가 이거를 쇽 넣어서 더 이상 출혈이 발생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아까 전에 splenectomy 했던 건에 대해서는 long midline으로 개복을 했고요. 그 배 가운데 가운데 복강을 개복하자 복강 내에 천 씨씨 이상의 fresh한 blood가 있었습니다. 어, 얼마, 그러니까 신선한 피라기보다는 그 저기 출혈이 얼마 되지 않은 출혈, 그러니까 선홍색, 선홍색 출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동맥혈이라, 동맥혈일 것이다. 혹은 출혈이 얼마 되지 않은 것 같다라는 거고요. 여기는 skin preparation이라고 보면은 포타딘, 그러니까 우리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면은 그 환, 사람 몸에다가 그 빨간 약, 그, 어, 그쵸, 빨간 약이 포타딘이니까 빨간 약으로 칠해서 거기를 다 멸균 처리를 한 거고요. 그래서 liver 쪽에 있는 그 falciform, 이름이 뭐, 어쨌든 그 liver에, liver에 있는 그 ligament 주변으로 bleeding이 있었고요. 이 ligament, 어, falciform ligament에서 ligation을 하고 spleen 쪽에 손상이 되어 있어서 어, 혈관 결찰하고 어, splenectomy를 하였습니다. 더 이상 bleeding 없음 확인하고 어, liver의 어, 앞쪽 엽은 지속적으로 bleeding이 보여서 tape packing 총 아홉 장 거즈 넣어가지고 packing 했고요. Drain insertion, 어, 계속 그쪽에서 그 삼출물이 나오면 안 되니까 drain을 넣어가지고 외부로 나와야 되는 것들은 어, 밖으로 빼는 시술을 했고요. 그래가지고 temporary abdominal wound closure를 했습니다. 일시적으로만 닫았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출혈이 있고 출혈을 막은 다음에 그 부분이 계속 삼출물이 나오면은 그 안에서 계속 고이고 쉽게 말하면 상하거든요. 그런 그 외부로 나가야 되는 액들을 밖으로 빼야지 그 안에 두면은 나중에 염증 생기고 어, 패혈증이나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drain으로 이렇게 외부로 빼줘야 됩니다. 아, 예, 여기 제가 아까 전에 이름이 생각이 한글명으로 생각이 안 난 게 여기 falciform ligament가 얘고요. 음, spleen 사진도 제가 하나 보여드리고, 아까 hilum 쪽으로 이쪽으로 결찰했고요. 이쪽에 bleeding이 있었고요. 이쪽 보시면은 hilum 쪽으로 보면은 동맥과 정맥이 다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 출혈이 생기면은 어, 매우 큰 출혈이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경과 기록들을 작성합니다. Spleen laceration 있어서 tectomy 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taping 이렇게 했다. Hemothorax도 있었고 multiple fracture도 있었고 그래서 CDT chest tube drain insertion도 했고요. Right acetabulum 그 골반 그 femur와 pelvic이 붙는 지점 fracture가 있어서 오른쪽에 있어서 dislocation 된 거를 어, 컨디션 회복하면 영상후에 협진하기로 했고, C-spine fracture 같은 경우는 OS brace 하는 걸로 해서 얘기가 정리가 되었고 intubation status고요. 지금 당연히 massive transfusion 복강이나 흉강 bleeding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했고 했습니다. 어, 디아이씨를 막기 위해서 약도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퇴원 요약할 때는 야, 실제로 이, 이분은 진단명이 어마어마하죠. 진단명이 열세 개나 되죠. 그래서 spleen injury, liver laceration, lung contusion, multiple fracture, multiple acetabulum, 그리고 dislocation hip, 그래서 C-spine fracture, pericardial effusion도 있었고, acute pericarditis도 있고, hepatic artery rupture, 어, femur head에도 fracture가 있었고, 저기 나중에는 중환자실 오래 계셔서 그런가 sore도 있, 생겼었네요. 그리고 세, 그리고 concussion도 있었고요. 그래서 아마 정상 퇴원하신 것 같습니다. 네, 퇴원을 할 때는 여러 가지 또 추가적으로 다른 기능적 장애는 없는지 physical exam이나 뇌신경 검사 그리고 검사들을 다 운동 검사들을 모두 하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다 확인을 하고 퇴원을 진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렇게 응급의학과만 해도 부서별 서식인데 응급의학과만 해도 지금 이게 의무기록이 어마어마합니다. 엄청 많고요. 음, 이런 부분들을 나중에 여러분들 실습 나가서 꼭 그 익숙해지는 시간에 또 병원 아니면은 진짜 익숙해질 기회가 없거든요. 그래서 꼭 병원 가셔서 익숙해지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보다가 어려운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시면은 바로 제가, 제가 모르는 거면 바로 물어봐서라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과 기록지는 이렇게 있고요. 씨피알 할 때는 이렇게 씨피알 노트, ACLS 할 때는 또 ACLS 노트가 따로 있고요. 엄청 많죠. 에이티엘에스는 또 ATLS 노트가 따로 있고요. 네. 원래는 질의응답을 받고 해야 되는데 어, 어쩔 수 없이 시간 관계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